아이들에게 행복한 친환경 무상급식, 서울시민 친환경 무상급식 추진을 선포합니다.
우리가 전국에서 750만 아이들 수만큼 친환경 무상급식 실현을 촉구하는 서명을 받아서 4월 국회에서는 급식법을 개정하고 추경 예산에서 친환경 무상급식 예산을 확보하고, 두 번째로는 이번 2010년 6월 지방선거에 친환경 무상급식과 관련한 정책 공약을 많은 후보들에게 저희들이 꼭 아이들의 행복을 위해서 이 공약을 실현해 주십시오 하는 요구를 하기 위해서 우리가 2010명의 친환경 무상급식 추진위원님들을 모셨습니다. 서울은 친환경급식 한다고 하면서 150원 지원해서 진정한 친환경급식이 아닌 무늬만 친환경급식이 진행되고 있습니다. 아울러서 무상급식과 관련한 예산은 한 푼도 집행하지 않았습니다. 그런 서울시는 재정자립도가 전국에서 가장 높습니다. 단지 오세훈 시장이 우리도 무상급식 실시했다고 말씀하시면서 얘기한 것은 시혜적 차원의 무료급식을 실시한 내용을 얘기하였습니다. 지난해 말 정부가 방학 중 휴일 중에 결식아동 급식비를 삭감했습니다. 그것에 이어서 전국의 16개 광역시도 중에 5개 시도가 방중 휴일 중에 결식아동 급식비를 삭감했는데 그중에 서울이 포함되어 있습니다. 이렇게 아이들의 건강과 안전하고 질 좋은 학교 급식에 관심이 없는 서울시를 우리는 이번에 확실하게 이 아이들의 친환경 무상급식이 얼마나 중요한 것인지를 서울 시민에게 알리고 이번 지방선거에 적극적으로 투표에 참여하고 올바른 정책선거가 될 수 있도록 저희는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노회찬입니다. 친환경 무상급식은 이제 온 국민들의 뜻입니다. 역사의 거스를 수 없는 대세입니다. 오직 이명박 대통령, 오세훈 시장, 한나라당만이 이에 반대하고 있습니다. 얼마 전 원희룡 한나라당 의원이 오세훈 시장을 가리켜서 강남 오렌지다 이렇게 얘기했는데 맞습니다. 그런데 오세훈 시장만 오렌지입니까? 오렌지 나무에 오렌지가 열리지 그럼 뭐 귤이 열립니까? 한나라당이 바로 오렌지 정당입니다. 그래서 급식을 지금 반대를 하고 있는데 누가 공짜 급식 해달라고 했습니까? 우리 국민들이 낸 세금으로 4대강 하지 말고 친환경 무상급식에 쓰라는데 언제 누가 공짜 바란다고 했습니까? 부자들 세금 90조나 깎아준 정당이 무슨 부자들에게 무상급식하는 것에 걱정을 하고 있습니까? 돈이 모자라면 부자들 세금 더 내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?
이제 거스를 수 없는 친환경 무상급식 2010년 반드시 실현되기 시작할 것입니다. 한나라당 괜히 이 역사의 수레바퀴 앞에서 얼쩡거리다가 깔려 죽는 일이 없도록 할 것을 경고합니다. 그리고 중앙선거관리위원회도 경고합니다. 친환경 무상급식 시민단체들이 서명운동하는 거 막으려면은 이명박 대통령부터 사전선거운동으로 입건하세요. 진보신당은 여러 시민사회단체들과 더불어서 그리고 함께하는 야당과 함께 반드시 2010년 친환경 무상급식 실현하는 원년으로 만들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